오케이.
아, 깜짝이야 진짜.
아, 이야, 태훈아, 내가 해냈다. 내가 드디어 임영웅 콘서트표를 구했어.
아, 진짜로? 아, 그러면 소리 지를 만하지.
그렇지.
이거 구하기 엄청 힘들다는데 어떻게 구했어요?
아, 나도 이런 거 다 할 줄 알아.
오.
이거 내가 저기 당근에다가 살짝 올려봤는데 이 딜이 딱 들어오더라고.
잠깐만, 이거 벌써부터 기분이 좀 쎄한데 비싸다는 게 대략 어느 정도 비싸다는 얘기예요?
그냥 뭐 이제
50?
아, 영 하나 더 써.
미쳤나? 설마 지금 500만 원을 주고 표를 구했다는 거야?
진짜 좋은 자리라 그래. 임영웅하고 아이 컨택이 가능한 정도의 자리야.
임영웅이랑 아이 컨택. 지금 나랑 아이 컨택 해봐요. 지금 내 눈으로 쌍욕하고 있는 거 느껴져요? 이게 지금 다 잘못된 행위예요. 비싸게 주고 산 거 자체가 이 공연 문화를 해치는 불법 행위예요.
아, 이게 그 정도야? 아, 나 돈 주고 샀는데 왜 뭐가 잘못이야?
아, 그러니까 자, 봐봐요. 이게 불법 암표에 관련된 기사거든요. 그러니까 일부 사람들이 그냥 표를 resell가를 붙여서 비싸게 팔려고 싹쓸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보고 싶은 사람은 피해를 보는 거죠. 게다가 이 사람들이 악질인 게 불법 매크로까지 사용한다니까요.
매크로면은 잠깐만, 그 로봇이 했단 거야? 그 로봇이 아닙니다 체크하면 로봇 걸러내지 않아?
횡단보도 4개만 찾으면 바로 풀려요.
아, 그래?
어쨌든 이 사람들이 이 컴퓨터로 불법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비싼 가격을 얹어가지고 파는 거라. 그러니까 형도 지금 피해자인 거예요. 피해자.
아, 난 진짜 효도할 생각만 했지 이런 걸 당할 줄 몰랐네. 이런 거 어떻게 해결하지?
설마 아직 결제한 거 아니죠?
아니야, 결정 아직 안 했지.
일단 바로 취소한다고 해요. 500만 원이잖아요? 이 추운 겨울에 500명이 동시에 국밥을 먹고도 돈이 남아요.
1년 넘게 먹겠네.
그럼요.
내가 괜히 진짜 엄마한테 효도하려다가 호들갑을 떨었네. 이런 거 어떻게 해결 못하나?
그래도 다행인 건 국민신문고에서 더 이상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암표 판매자를 형사처벌을 할 수 있는 제도를 개선한다고 해요. 그리고 암표에 대한 정의도 매크로를 통해서 구입하는 표만이 아니라 웃돈을 얹어서 판매하는 행위로 정의를 바꾸고요. 그리고 암표를 통해서 벌어들인 수익을 몰수 추진하는 등 다방면으로 제도를 개선한다고 해요.
이상해.
네?
너 방금 뭔가 딴 데를 보고 얘기하지 않았어?
아니, 이렇게 목 운동 하다가 얘기한 거잖아요.
그래?
이렇게 까딱까딱.
뭐 어딜 보는 거야?
목 운동 그냥.
아, 근데 이상해. 뭔가 내가 문제가 생길 때마다 국민신문고가 딱 나서서 해결해 주는 것 같지 않아? 아, 그러면 내가 효도하려다가 괜히 호들갑 떨었다. 나 전화로 내가 취소하고 올게.
그래요.
따끔하게.
단호하게.
여보세요? 야, 이 개...
아니 형, 욕은 하지 마.
에헤.
욕은 하지 말고 욕은 하지 마.
마! 태훈아, 고맙다. 네가 말한 대로 하니까 해결 다 됐어.
잘 해결했어요? 아이, 그래요. 잘한 거예요. 에휴.
야, 그대로 얘기하니까 화들짝 놀라던데?
아, 그럼 당연하지. 이거 범죄자인데 범죄자.
아, 그렇구나.
예, 아유.
아이고, 근데 너 이번에 종혁이 결혼한 거 들었어?
네. 아, 들었죠.
고생 많이 했다는데.
아, 그러니까요. 요즘은 그 웨딩플레이션이다 뭐다 해서요, 결혼식 하는데 준비한 때부터 비용이 어마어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뭐 예식장 대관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패키지에다가 본식 사진을 끼워 넣어서 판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들 결혼할 때 울며 겨자 먹기로 한다 그러더라고요.
본식 사진을 껴서 판다고? 결혼 내가 하는 건데 사진 그런 걸 왜 걔네들이 정해?
그러니까 그게 전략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니 고객님, 수현 씨는 하실 때 다 이거 본식 사진 끼워 놓으셨고요, 우일 씨도 다 하셨는데 본인만 안 하시면 되게 이상해 보이실 텐데,
할게요.
이런 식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강매를 하는 거예요.
아, 그래 내가 보니까 요 기사도 봤어. 여기 보니까 요즘에는 이 소인 식대까지 받는다는데 어린애들이 뭐 고급 요리를 먹을 줄 아나?
뭐 소인 식대를 받는 것까지는 문제가 안 되는데 5살짜리 애기한테 스테이크에 와인 세트를 판매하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응. 야, 이게 완전히 코미디다, 코미디. 이건 또 어떻게 해결 안 되나?
이미 국민신문고에서 이 문제를 인지를 하고 있대요. 그래서 웨딩플레이션을 없애고 합리적으로 개선하자고 제안을 했대요.
아, 참 이상해. 국민신문고는 내가 문제 제기만 하면 벌써 해결하고 있네.
마치 우리 주위에 있는 것처럼요. 근데 이 결혼식 때 또 문제가 있어요.
뭐가?
일명 스드메. 스드메가 아주 그냥 결혼식 비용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혼식을 처음에 준비할 때는 뭐 그냥 요 정도 가격이에요. 근데 막상 가면은 요거 추가, 요거 추가, 요거 추가가 되는 거죠.
야, 너 내가 일본말 쓰지 말라 그랬지? 스드메가 뭐야, 스드메가.
그러니까 지금 내가 문단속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스드메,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이게 결혼식 할 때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소잖아요.
아, 그래? 어. 아.
근데 여기서 추가 비용이 엄청나게 붙는 거예요. 예를 들어 고객님 아침 일찍 메이크업 하셨으니까 얼리 메이크업 비용 10만 원 추가되고요.
원래 근데 메이크업 다 아침에 하잖아.
그러니까 뭐 누가 결혼식을 밤에 하는 것도 아니고, 거기다가 웨딩드레스 입어보시는데 입어보실 때마다 5만 원씩 추가되시거든요.
그러니까. 아, 그건 너무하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부풀려서 남겨먹는 거예요.
나중에는 그렇게까지 하는 거 아니야? 사진 일부러 못 찍어놓고 보정은 추가요금 붙습니다.
하, 진짜 가능한 일이에요.
야, 그러다가 이거는 축의금 회수가 아니라 추억만 남겠다?
추억이라도 남으면 다행이죠. 요즘 결혼하면 빚만 남는 데잖아, 빚만.
아, 빚만 남아. 아니, 뭐 행복하자고 결혼하는 건데 이러면 안 되지 않나? 이건 진짜 국민신문고에서 해결해줘야겠는데? 야, 무서워서 결혼하겠니?
그래서 지금 결혼 서비스 가격 표시제랑 결혼 대행업 표준 약관 마련을 추진 중이래요.
아, 맞아. 그렇게 투명해야 결혼을 하지. 야, 행복하자고 결혼을 하는데 이렇게 고통받아서야 되겠어? 아, 이상해. 국민신문고에서 이상할 정도로 다 해결해주지 않아?
불법 암표는 근절하고 공정한 결혼 문화를 응원합니다.